로봇기계공학과가 무엇일까? Mybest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꿈구두 교육에서 알려드릴게요. 공학 계열의 로봇기계공학과는 로봇이 사람과 유사한 인지, 판단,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학문으로 4차 산업혁명과 맞물려 중요성이 커져가는 학과입니다. 기초과학은 물론이고 로봇 자체를 제작, 운용하는 과목들을 배우게 됩니다. 로봇기계공학과와 비슷한 학과는 로봇공학과, 메카트로닉스공학과, 기계융합시스템공학부, 에너지기계공학과, 전자기계융합공학과, 기계융복합공학과가 있어요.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 각종 센서 및 시스템에 대해 관심이 많다. 상상력과 창의력이 뛰어나다. 수학, 물리, 화학 과목이 지루하지 않다. 게임을 하다가도 어떻게 만들었을까 생각해본다. 호기심이 많고 원인과 결과를 분석하는 게 재밌다. 필요한 적성은 전자, 기계와 같은 분야에 대한 흥미와 재능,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 꼼꼼하게 일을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인내력과 완결성이 필요해요. 진출 직업과 분야, 기계공학기술자, 로봇연구원, 메카트로닉스 공학기술자, 자동차공학기술자, 전자기사, 전기공학기술자 등. 학교, 전기전자 분야 연구소, 자동차, 항공기 등 엔지니어링 분야, 에너지회사, 건설회사가 있어요. 권장도서는 프레임, 로봇 인간을 꿈꾸다, 창의력에 미쳐라, 공학 계열 진로 진학 직업, 나는 탐구보고서로 대학 간다 세트 이공계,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 공학, 의생명편 등이 있어요. 이런 비교 과활동이 유리해요. 과학탐구 및 실험활동, 발명반 활동, 컴퓨터 활용 능력을 어필할 수 있는 활동. 로봇기계공학과 이 과목은 꼭, 일반 선택 과목은 물리학, 화학, 진로 선택 과목은 기하, 수학과제 탐구, 물리학 2, 화학 2, 공학 일반, 전문 교과목은 심화수학, 고급수학, 고급 물리학, 물리학 실험, 정보과학, 융합과학 탐구를 공부하면 좋아요. 다른 문의는 꿈구두 교육 홈페이지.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밴드 오늘과 내일의 학교를 참고하세요.